네, 먼저 오늘 한국환경복지협회에서 주관하는 세계 환경복지의 날 선포식을 축하드리면서 배지은 회장님을 비롯한 임원님들 여러분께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. 예. 도시농업은 지금 오래전부터 있었던 개념이지만 최근에 이제 저면관수장치라든지 누수 부분을 해결함으로써 비약적으로 발전하게 된 분야고요. 그다음에 이제 지금 최대 화두가 환경, 미세먼지라든지 이런 환경이 오염된 요인으로 인해서 생활하는데 굉장한 불편을 느낌으로써 이 도시농업 공기 정화 식물을 통해서 환경을 개선하는 그쪽으로 방향을 잡고 있습니다. 저 캐나프는 열대 원산인데 원래 우리나라에는 한 10년 전부터 있었던 작물입니다. 소나 반추가 즉 조사료로 쓰던 식물인데 이번에 이스라엘에서 개량된 어떤 캐나프는 하이브리드 종으로 미세먼지의 미세 플라스틱의 주범인 플라스틱을 분해되는 생분해되는 그 플라스틱 원료를 만드는 아주 중요한 식물입니다. 예. 지금 그리고 캐나프는 일반 다른 작물에 비해서 CO2를 5배 빨아 마시고요. 산소를 5배 내뿜는 아주 공기 정화의 최고 식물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농약이나 비료를 주지 않고 재배할 수 있는 작물입니다. 1년생 초본이고요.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캐나프가 환경 오염을 극복하는 데 일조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.